3년 전 지민은 모든 걸 잃었습니다. 사랑도, 가족도, 자존심까지. 그녀를 무시하고 내쫓았던 그들 앞에서.
쟤는 집안이 없어. 인사도 하지 마.
하지만 지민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. 그녀는 일어섰고 마침내 성공했습니다. 그리고 약혼식 날 그녀 앞에 나타난 건
지민아, 미안하다. 한 번만 용서해다오.
늦었어요. 저는 이제 과거에 머물지 않아요. 몇 년 뒤 그 집안의 아들이 세상을 떠났고 남겨진 어머니는 다시 지민을 찾아왔습니다.
장례비 좀 도와줄 순 없겠니?
기억하세요? 이 사진, 그날 당신이 저를 내쫓던 얼굴! 이제 저도 제 삶을 살 겁니다. 지민은 끝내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더 이상 울지 않았습니다.